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디아를 불렀으니 이 오바디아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디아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디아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디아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디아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가 대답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땅에 우상을 퍼뜨린 북왕국 이스라엘의 이 아합 왕에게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 땅에 오랜 기간 가뭄이 있을 것을 선포하게 하시죠. 근데 이 선포는 아합의 아내인 그 시돈의 그 엣바알의 딸이죠. 이세벨이 들여온 바알이라는 그 신이 비를 내리는 신이라고 저들이 믿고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영적 전쟁을 선포하시는 것과 또 함께 엘리야의 순종 훈련을 시키기 위함입니다. 그렇죠. 그렇게 엘리야는 그릿 시냇가로 피신해서 하루 두 차례 부정한 짐승인 까마귀들이 물어다 주는 떡과 고기를 먹게 하시고 이후에 가뭄이 더 극심하여지자 어, 시내가 마르게 되지요. 그렇게 됐는데 오히려 바알 숭배의 근원지인 시돈 땅 사르밧으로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보내시는 것도 넉넉한 집안이 아니라 먹을 음식이 없어 죽으려는 그 가난한, 가난한 과부에게 보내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음식을 자기에게 가져오도록 그 과부에게 명령하는데 그 명령에 순종하는 그 과부의 순종을 통하여 또 엘리야의 순종 훈련을 시키십니다. 또한 그곳에서 이 단계 훈련을 또 하지요. 어떤 것입니까? 죽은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모든 생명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께만 있음을 이방인 과부에게 증거해요. 그러니까 그 이방인 과부는 어때요? 이것을 봄으로 인해서 바알이란 신은 어떤 것도 행할 수 없는 가짜 헛개비라는 것을, 그런 신이란 것을 바알의 본거지 시돈에서 알리게 하시고 이제 그 과정을 마친 후에 아합에게 이제는 엘리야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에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멘. 예, 이 훈련 과정은 결코 짧지 않았지요. 예, 삼 년 육 개월이란 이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엘리야를 훈련시키셨어요. 그거와 동시에 아합이 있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는 어때요? 가뭄이 아주 극심합니다. 예, 이렇게 극심할 때 풍요와 폭풍우의 신이란 바알은 가짜 또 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시기 위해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잘 훈련을 받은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죠. 에, 누구예요? 오바디아죠. 예, 오늘은 이 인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 삼 절, 사 절을 읽겠습니다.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디아를 불렀으니 이 오바디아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디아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여기 오바디아는 여호와의 종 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이름의 뜻이. 성경에는 지금 나오는 이 오바디아를 비롯해서 총 열세 명의 오바디아가 등장합니다. 이세벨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이 오바디아는 어때요? 그 이세벨의 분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겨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도와주었잖아요. 예, 근데 이 사람이 누구라고 그래요? 왕궁 맡은 자, 즉 국내 대신이에요. 근데 이 오바디아는 엘리야의 사역과는 다르게 자신을 감추고 조용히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바디아에 대해서 어떤 목사님은 비겁하다고 평가하기도 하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공개적으로 사용하시는 선지자이고 오바디아는 궁중의 관리로서 자신의 자리를 활용해서 은밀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충실히 감행했던 것입니다. 그 영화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서 그 쉰들러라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예, 그 유대인들을 그렇게 살려주잖아요. 이 오바디아 역시 마찬가지예요. 더구나 백 명도 아니에요. 백 명, 백 명, 열 명도 아니고 백 명, 백 명을 오십 명씩 분산해서 굴에 숨겼어요. 근데 그 성서 고고학자의 그 조사에 의하면 당시 갈멜산에 한 이천여 개의 동굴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숨기기가 용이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이 장기간에 걸쳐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떡과 물을 공급했다는 것은 이건 목숨 걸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오바디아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중에서도 목숨을 걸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겼던 이스라엘의 남은 자, 렘넌트라고 하죠. 예, 남은 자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어떠한 시대와 그 상황을 막론하고 당신의 영광을 위해 이처럼 남은 자를 두셔요.
우리가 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남은 자를 두셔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그런 남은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 오바댜의 신실함은 결코 엘리자, 엘리야에게 이렇게 뒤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오바댜가 아무리 신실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에, 아까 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시대와 상황을 막론하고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남은 자를 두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거예요. 그를 두시기 위해서. 그렇게 함께 하셨기에 그들을 오랜 기간 숨기고 양식을 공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사람은 엘리야처럼 사용하셔요. 또 어떤 사람은 오바댜처럼 사용하십니다. 또 이스라엘의 과부가 아니라 이방의 바알의 근거지 시돈 땅의 사르밧 과부도 택하셔서 사용하시는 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곳, 그곳이 부르신 곳이에요. 그곳이 예배의 자리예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잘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최선을 다하시면 돼요. 정확하게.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도구예요. 도구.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늘 말씀드리죠. 금그릇, 은그릇, 뭐 어떤 그릇이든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금그릇이라도 더러움은 사용하지 않으셔요. 토기 그릇이라도 깨끗함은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끗한 그러한 그릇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보면 오 절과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예. 하나님의 심판으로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기근이 닥쳤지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이란 인간은 어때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기는커녕 사람도 아니고 자신의 말과 노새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꼴을 찾아서 모든 물의 근원과 내를 찾아다니고 있어요. 이게 얼빠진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게. 예?
하늘과 땅의 모든 물의 주관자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은 적절한 때에 비를 내리게 하십니다. 지금 아합은 뭐예요? 관심이 어디에 있어요? 이런 기근에도 자기의 그 가축에게 있어요. 몹쓸 인간이죠. 그렇지만 오바댜는 어떻게 해요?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살리고 있잖아요. 이런 모습에서 우리는 오바댜의 신실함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바댜가 길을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clears throat> 아멘. 지금 오바, 오바댜는 엘리야 이 둘이 오바댜와 엘리야는 서로를 알아보고 있어요. 그렇죠? 팔 절에 엘리야는 자신이 엘리야라고 밝히죠. 예, 단도직입적으로 말합니다. 어? 그토록 찾았던 각 나라 족속을 뒤져가면서 찾았던 그 엘리야가 여기 있다는 것을 네 주, 어, 너네 왕 아합에게 말하라는 것인데 지금까지의 오바댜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예, 모습을 보죠. 어떤 모습이에요? 두려움에 지금 사로잡혀 잡혀 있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오바댜는 어때요? 많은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보호했던 자신이 엘리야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은 참으로 부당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 그동안은 그 목숨 걸지 않았어요. 어? 그는 목숨을 걸고 선지자 백 명을 구했잖아요. 그렇으나 지금 그는 자신의 죽음을 두려워하고 있어요. 마치 사르밧 과부가 아들의 죽음을 보고 엘리야 탓을 했던 것처럼, 이처럼 사람은 저도 그렇고 죽음 앞에 한없이 무너지는 연약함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죠. 한없이 무너져요, 죽음 앞에. 이처럼 사람이 어떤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말이 많아져요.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길게 늘어놓아요. 지금 오바댜 역시 그렇죠. 오바댜는 사라진 삼 년 동안 아합 왕이 찾으려 했던 엘리야를 찾았다고 아합에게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보고하여 막상 이곳에 만약에 온다면 왕이 그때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를 다른 곳으로 이렇게 보내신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한다면 자신은 죽은 목숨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이미 알려져 있고 단지 자신의 성실함과 왕의 신임으로 겨우 생명이 붙어 있는 것인데 왕의 신임을 해줘서, 예, 엘리야 당신이 사라져 없게 되면 아합은 오바댜가 엘리야를 숨겼다는 의심 때문에 자신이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두려움에 사로잡히니까 벌어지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지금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갖고 말이 많아져요. 벌어지지 않을 일이에요. 자기가 이미 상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급한 오바댜는 어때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 자신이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둘로 나누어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그들에게 자신이 목숨을 걸고 몰래 그렇게 어? 공개했다는 거예요. 이걸 알 것 아니냐 그러면서 자신의 그동안의 섬김을 자기가 스스로 들춰내요. 그러면서 이거 듣지 않았냐 하면서 엘리야에게 항변하고 있어요. 예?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 이렇게 해서 보내고서 당신은 하나님께서 숨기시면 어떡할 거냐. 그러나 엘리야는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보면 십오 절에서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확답을 줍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흔들리는 오바댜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참 무서워요. 두려움은. 두려움은 지금까지 잘 유지해왔던 믿음도 흔들리게 만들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바댜라는 존재를 보게 돼요. 이 사람은 아합의 국내 대신이라는 고위직에 있을 정도로 아합에게 신임을 받는 인물이지만 그러한 그가 놀랍게도 아주 신실한 신앙인이라는 것입니다. 오바댜의 신앙, 이 신실한 신앙심은 첫째, 박해가 있을 때 위험을 무릅쓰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피신시켰어요. 그러면서 또 어려서부터 둘째, 돈독한 신앙 훈련을 쌓은 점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가 깊은 감, 감명을 주는 까닭은 뭐예요? 이세벨의 무리가 가득한 이 아합의 왕궁에서도 여호와 신앙을 지켰다는 점이에요. 단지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많은 선지자들이 지금 죽임을 당하는 현장이잖아요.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서 그 백 명을 오십 명씩 나눴잖아요. 나눠서 감췄는데 그런 현장에서도 오바댜는 묵묵히 신앙인의 본분을 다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나라가 우상숭배의 악취로 진동하는 이 북이스라엘 왕국을 단숨에 멸하시지 않은 것은 온 백성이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상황에서도 그런 대세를 따르지 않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남은 자, 렘넌트, 이 남은 자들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 남은 자들을 보시고 진노의 심판을 유보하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제 저녁에 여러분들도 놀라셨어요. 그 대통령의 그 어설프고 허접한 그 계엄 소설이 어제 발표됐었어요. 노벨상도 못 받는, 받지도 못하는. 그런데 그걸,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아는 많은 목회자들의 반응은 양쪽으로 갈라져 있어요. 한쪽은 진보, 한쪽은 보수로 갈라져서 일반인보다 더한 악취를 풍기는 걸 봤어요. 오늘 너무너무 제가 속이 상했어요. 어, 부끄럽지만 제 얘기, 아니, 부끄럽지도 않고 사실이에요. 어제 저녁에 저녁 기도회를 마치고 가서 자려고 하다가 휴대폰을 내 딱 이게 뜨는 거예요. 어, 계엄 선포, 비상계엄 선포. 그 다음에 저는 휴대폰을 안 봤어요. 그리고 자야 되는데 기도를 그렇게 하다가 자다가 또 눈, 눈 떠지면 또 기도하고 꿈, 꿈에서도 저는 기도를 했어요. 이게 자랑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 오늘도 지금 이 시간 전에 이 기도의 자리에서 한참 기도하는데 이 나라를 생각하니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옵니까?
교인은 많아요. 목사도 많아요. 근데 참된 성도는 적어요. 참된 목사는 적은 시대라고 하는 이 시대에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요즘 대학 교수들 시국선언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들의 무게감이 왜 없어요? 지금은 그, 그 사람들이 옛날에 그 유신시대나 이때는 하면 어떻게 돼요? 투옥되고 고문받고 학교에서 해직되기도 해요. 해직 교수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선언을 해도 아무 불이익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선언해봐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오바디아는 어때요? 목숨을 걸었습니다. 목숨을 걸었어요. 제가 늘 얘기하죠. 목사 아무데나 나서지 말라는 얘기 함부로 평가하지 말고 정치판에 휘둘리지 말라는 겁니다. 정말 필요할 때 목을 거는 게 목사예요. 지금 제일 심각한 게 무엇입니까? 지금 어제 그런 사태가 일어나서 오늘은 제가 아예 저기 인터넷을 뭐 그쪽 보지도 않고 있지만, 어? 제일 신나는 게 누구예요? 양쪽으로 나, 나눠진 그 유튜버들이에요. 그 사람들 그거 보면은 수익 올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막 충동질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그런데도 아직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그쪽 사람들 그 유튜버를 보면서 기도할 시간에 그거 보면서 분노하고 있어요. 우리 회개해야 됩니다. 이 나라 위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정치인들은 정치가 나라를 살린다고 하죠. 그동안 수없이 많은 정치인들, 인류 역사에 그 왕들도 있었고 정치인들이 있었는데 나라를 살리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이 나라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복음이 들어온 다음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변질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기도의 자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냄새가 납니까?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이에요. 예, 함께 읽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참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통 악취로 진동하는 이 쓰레기장 같은 곳에서도 남은 자의 향기를 맡으시고 그 향기에 집중하십니다. 온통 이 악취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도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 죽음의 향기가 아니라 살리는 생명의 향기를 바라는 성도가 되시기를 참된 향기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